내일부터 해야지는 안 하겠다는 거거든요. 내일은 나는 어제 나도 안 했는데 그걸 왜 하겠어요. 지금 말씀드린 5가지는 저도 계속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고 노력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안녕하세요. 79kg에서 58kg까지 감량한 박정인입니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느낀 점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식단에 관해서는 김용수 선생님의 다른 영상에서 너무나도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고 계셔서 저는 그 이외의 것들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5가지 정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음식에 대한 에너지를 분산시켜라 입니다. 우리가 생각보다 음식에 대해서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거든요. 하루 종일 내가 먹고 싶은 거에 생각하는 것과 음식을 먹고 나서 후에 또 자체, 이런 정신적인 에너지 소비와 내가 음식을 사고 먹고 소화를 시키고 하는 이런 모든 물리적인 에너지까지 너무나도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조금 찾아서 에너지를 쏟아보신다면 그 음식에 대한 에너지를 조금 줄일 수 있으실 거예요. 뭐 일주일에 한 번 1시간도 좋고 작은 시간을 내서 시작을 하다 보면 흥미를 많이 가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에너지가 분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말에 서점에 가서 책을 본다든지 평상시 배우고 싶었던 미술을 배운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취미거리를 조금 찾아서 에너지를 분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과체중이 되는 건 아무래도 폭식과 과식이 수반되기 때문이거든요. 잘 생각해 보시면 이 폭식과 과식을 하는 장소와 시간이 일치할 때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녁 시간 부엌이랑 마루 이런 장소에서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환경을 차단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녁에 집에 가서 애들한테 밥을 주고 운동을 나가면서 애들한테 부탁을 해요. 너네 먹고 나서 부엌에만 좀 식기를 옮겨달라고 부탁을 하고 운동을 갔다 와서는 부엌을 저는 안 들어가요. 들어가면 주워 먹게 되니까 바로 잠자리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설거지는 하면 되거든요. 다음날 아침은 그렇게 식욕이 폭발하지 않으니까 그 식욕이 폭발하는 시간과 장소를 조금 피하시는 노력을 하신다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채소, 야채, 과일을 충분히 활용하라 입니다. 우리가 항상 먹을 수 있게 채소와 야채를 씻어서 냉장고에 구비해 두시고 무나 브로콜리, 비트, 단단한 소화하기 힘든 음식은 삶아 두셔도 좋거든요. 삶아서 쪄서 소금이랑 후추 간만 해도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배고플 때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우리가 허기져서 집에 들어왔을 때 당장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없으면 아이들이 먹다 남은 피자 같은 걸 주워 먹게 되거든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내가 먹을 음식을 준비해 두시고, 식전에도 야채를 먼저 충분히 드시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나 자신을 귀하게 여기라입니다. 만약에 우리 집에 정말 허름한 바가지가 하나 있지만 손님들이 오셨을 때 내가 그 물건을 너무너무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다루고 하면 손님들도 그 허름한 물건을 함부로 하지 못해요. 하지만 아무리 귀한 물건이라도 내가 그들 앞에서 그걸 던지고 발로 차고 다니고 하면 그들도 그 물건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거든요. 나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내가 먼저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겨야만 다른 사람들도 나를 소중하고 귀하게 봐줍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을 먼저 소중하게 여기고 나를 대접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깨끗한 음식, 영양가 풍부한 음식을 내 스스로가 나한테 준비해서 대접하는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유튜브에 보면 다이어트 식단 만드는 게 굉장히 쉽고 빠른 시간에 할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많으니까 그런 것도 한 번씩 찾아보는 노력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인데요. 이게 정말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부터입니다. 당장. 오늘의 내가 못하는 건 내일의 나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의 내가 시작을 해야 내일의 나도 이어받아서 이어갈 수가 있어요. 내일부터 해야지는 안 하겠다는 거거든요. 내일의 나는 어제의 나도 안 했는데 그걸 왜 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시작하셔서 내일의 나도 이어갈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5가지는 저도 계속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고 노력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노력하면서 같이 이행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그에 따른 결과는 따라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중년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함께 시작해요. 화이팅!